분노했다.
전일
역병 썼다. 하정 썼다. 속사 초기화. 집사 초기화. 전에 일 초. 하정 일 초.
어, 천방 없어요?
역병 일 초. 분노 일 초.
오늘도 성채를 열여섯 번 갔네요.
도대체 누구랑 가? 팽이 누가 있어?
응? 몰라.
팽이 누가 있어?
다 이렇게 다 구해주는데? 아, 왜, 왜 전화를 안 받지? 이거 물어봐야 되는데, 갈 때마다. 근데 이거 빌드 언제 들어갈 수 있는지 어- 어떻게 확인해요?
하정 썼다.
이십사 시간.
그러니까 그 시간에. 나 바이브 이거 수락 누르면 시간 나오나?
네, 가입 신청, 아니, 그거 뭐야. 누가 보내준 다음에
응.
분노했다.
확인해야 돼.
아, 내가 확인을 눌러야겠네.
하정 일 초.
일단, 장님한테 초대 좀 보내야겠다.
집사 초기화. 역병 썼다. 집사 초기화. 전일 썼다. 집사 초기화. 분노 칠 초. 분노 일 초. 속사 초기화. 전에 일 초.
하정
역병 일 초. 하정 일 초.
팽이야?
집사 초기화. 분노했다. 속사 초기화. 속사 초기화. 속사 초기화. 하정 썼다.
응.
분노 칠 초. 속사 초기화. 분노 이 초. 역병 썼다. 집사 초기화. 하정 이 초. 전일 썼다.
아,
액션 안 나온다.
뇌룡 한 대 더 박을 수 있었는데 누군가가 십 스택이 아닌 질가와 칼폭을 날린 것 같다.
<laughs>